누구세요?
안녕하세요. 깨모의 친구예요. 깨모의 대학 동기입니다.
그렇군요.
맙소사. 너 있잖아, 빨리 응원해줘.
그래서 오늘은 직장인 몇 년 차시죠?
구 년 차를 앞두고 있는 꽉 채운 팔 년 차. 야, 진짜 오래됐지. 나 너무 일 오래 했어. 쉬지도 못하고.
자, 그래서 오늘은 진짜 찐 직장인의 파우치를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가방, 제 누추한 가방.
엄청 귀여운 가방.
짠! 저 진짜 이거 들고 다녀요. 다닐 때.
요거는 뭐죠?
아, 에코너. 에코너에서 샀어요.
에코나.
예, 예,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렇군요.
근데 이 나름 이 털의 퀄리티도 그때 당시에 제일 괜찮았어. 그래서 이걸 샀어.
음.
좀 망가지고 쪼꼬가 물어뜯고 <laughs> 개의치 않고, 어, 들고 다닌다.
<laughs> 초코 빈티지. <laughs>
어, 오픈해도 되나요? 사실 여긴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아요, 오늘은.
네.
짠! 제 진짜 <laughs> 어, 제 진짜 회사 파우치.
과연.
저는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여섯 시 십 분 전에 집에서 튀어나와야 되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laughs> 집에서 피지오겔까지가 진짜 최선이고 그 나머지는 회사에서 일이 있을 때만 화장을 합니다.
음.
먼저 이걸 산, 산 이유는 내가 진짜 풀 메이크업을 화-, 회사에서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분리가 잘 되어 있고,
와. 아, 이렇게 맨날 가지고 다니는 거야?
어, 이거 진짜 맨날 가져다녀, 이렇게.
와. 아, 언제든지.
어, 언제든지 뭐라도 해야 되면 꺼내서 해야 되게. 그리고 이렇게 약간 좀 수납이 잘 돼 있어서 이렇게 들고 다녀요.
오.
브러쉬들은 사실 다 안 쓰는데 이거 두 개만 맨날 자주 쓰고. 이렇게.
베네피트 눈썹 진짜 좋지.
어, 이거 진짜 좋아. 나 이거 지금 네 통째 썼어.
음, 맞아.
이거 다 썼어.
이거 한번 쓰기 시작한 사람은 계속 이것만 쓰더라고.
또 사야 돼.
근데 너무 금방 닳어.
너무 심했어.
음.
아, 요만큼 들어있잖아.
<laughs> 너무 싫어.
진짜 너무 심했어.
각성하라. 브러쉬들도 굉장히 좋아 보이네.
브러쉬도 진짜 오래됐어.
어, 진짜?
이거는. 음, 이거는 나 입사하고 산 것 같은데 바로. <laughs> 팔, 팔, 팔 년째, 팔 년째 같은 브러쉬 쓰고 있는데 이걸로 보통 이렇게 그 넓게 음영을 넣고 얘로 포인트 넣고 나머지 두 개는 때에 따라서 쓰고.
어, 유물인데? <laughs> 음.
아, 맞아. 이거. 이거 좋더라고요.
머지.
머지. 머지가 너무 많이 써가지고.
<laughs>
<laughs> 머지. 이거 선배가 쓰길래 진짜 사봤는데 너무 안 번져가지고 진짜 잘 쓰고 있어.
저거 쓰는 사람 진짜 은근 많은 것 같아.
머지?
음.
어, 이거 진짜 좋더라, 근데. 근데 나는 진짜 화장을 잘 안 해가지고 특별한 게 없어.
뭘 그렇게 자꾸 밑밥을 까세요.
밑밥 너무 특별한 게 없어가지고.
<laughs>
이거 그냥 팩트 치고 좀 편해가지고 이렇게 짜서 쓰는 거 이거 쓰고 있고, 이거 잃어버려가지고 이거 맨날 하, 하, 일주일에 하나씩 바꿔가면서 <laughs> 이렇게 쓰고 있어.
아. 이거 어때요?
이거 처음에 샀을 때 나 좀 마음에 안 들었다?
응.
그래가지고 안 썼는데 요즘에 그냥 쓰기 편해가지고.
커버력?
커버력은 나는 이렇게 붉은기를 없애는 게 목적이니까 딱 그냥 그 정도. 막 엄청 와 되게 촉촉하고 엄청 괜찮다 이런 느낌은 없는데.
언니, 나 이거 손 씻었는데 이렇게 한번 해도 돼?
어어 당연하지.
어, 그래도 촉촉하면서 약간 점도가 느껴지는 타입인데?
음. 음.
어, 그래도 광 되게 예쁜데? 여기서는 일단은.
아, 그래? 나는 약간 그런 판단, 근데 너무 밝잖아. 약간 좀 밝지.
어, 밝지. 어.
그래서 좀 부담스러워가지고 진짜 이렇게 약간 붉은기 없애는 데만 쓰고.
그래도 커버력이 되게 있는 편이긴 한 것 같아.
음. 아, 그런 거야?
언니, 이거 언니 거 맞지?
나 잘 몰라.
<laughs> 내 거 아니지, 이거?
나 그냥 <laughs> 있는 것 중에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것만 계속 쓰고 있어. 내가 실패한 거는 그거 클, 어, 킬커버 나, 나랑 안 맞아.
킬커버? <laughs> 자, 그리고 다음.
그 다음. 아, 그리고 눈 밑에만, 눈 밑에만 이거는 써서 커버를 하고 있고, 진짜 남들 다 쓰는 것만 쓰지.
음.
그다음에 섀도우는, 섀도우는 이거 선물 받은 거 있어서 이걸로 음영 넣고 있고, 보통은 사실 이걸 진짜 제일 많이 써.
뭐 많은데? 어. 음.
남들 다 쓰는 거.
유명한 그거지.
어, 진저. 어, 로라 메르시의 진저.
음.
근데 나랑 이거는 진짜 컬러가 잘 맞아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막 조합해서 쓰기도 하던데 잘 안 돼.
하던데.
어, 나는, 나는, 어, 왜 이렇게 깨끗하냐?
<laughs> 언니 거 맞지?
여기만 이렇게 좀 주로 써가지고, 음.
그러네. 여기 두 개가 엄청 패여있네.
그리고 이거는 내가 지금 눈썹 문신을 했는데 눈썹 문신이 좀 마음에 안 들게 돼 있어가지고 이걸 최대한 없애려고 노력하고 있거든.
음. 이걸로?
그래서 이걸로 쓰면은 그래도 약간 붉은기가 없어져. 이거를 어, 이게 조금 커버가 돼.
아, 그걸 가려준다고 이게? 헉, 진짜 신기방기한. 그래도 구성은 되게 음영 넣기 되게 좋은 구성인데?
해볼까? 음. 음, 웜 쿨 이렇게 있어가지고 되게 얼마 안 쓴 것 같다. 열심히 썼는데.
썼어. 여기 썼긴 썼는데 얘네를 정말 안 썼네.
어. 얘네, 얘네 솔직히 얘네 너무 어려워.
<laughs> 얘 정말 안 썼네.
어, 잘 안 쓰게 돼.
거의 새 것?
그리고 블러셔도 있어, 심지어. 이 와중에. 블러셔도 남들 다 쓰는 거.
이거 뭐예요, 이름이?
나스의 섹스어필.
아, 정말.
진짜 남들 다 쓰는 거.
혹시 제품 구매하실 때 네이버에 막 그렇게 치세요?
이것도 들고 다녀.
블러셔 제일 유명한 거.
아니야.
<laughs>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거.
아니야.
<laughs> 그리고 보면 되게 엄청 진하지 않은 언니 톤에 잘 어울리는 것들도 다 쓰네.
응. 그리고 이건 진짜 오래된 거울인데 진짜 진짜 오래됐어.
우와, 오래돼 보이는데?
이거 할머니가 줬어, 나한테.
빈티지. <gasps> 우와, 언니.
할머니가 나 대학 갔을 때, 대학 합격했을 땐가?
멋있어.
이거 할머니가 갖고 있던 거 줬어. 진짜 오래됐어.
감동적이야.
응. 근데 원래 에스티로더의 이 패턴을 좋아하는 데다가 또 할머니가 준 거여가지고 이거 응, 그치.
더 멋있는데?
그래서 내가 좋아해.
아니, 약간 이게 새거 느낌보다 할머니가 줬다는 그 스토리와 그리고 약간의 이성, 정말 그 세월이 느껴지면서 엄청 멋있어.
응. 그치. 나도 너무 아끼는 거라서 이거는 그래도 들고 다녀.
<gasps> 멋있다.
응. 그 다음에 어 이것도 되게 좋더라 진짜.
음.
이것도 그 머지 추천해준 선배가 이거 사라 그래가지고 샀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머지 추천해주신 선배님의 파우치가 굉장히 많이 관여돼 있군요.
어, 아, 그, 그 선배가 우리, 우리 팀의 유일한 화장을 좀 하시는, 어.
화장 좀 하시는. <laughs> 좀 하는 언니.
어.
<laughs>
직장인 치고 화장 좀 한다. 아, 근데 이거 진짜 좋더라.
인싸군. 맞아, 이것도 괜찮다는 것 같았어.
응. 이게 다야. 그리고 이제 립.
립이 남았지 않았어요? 언니 앵글 이쪽에서 보여주시겠어요?
아, 네. 이게 두 개. 이거는 정말 두 통째 쓰고 있어요.
어머머머, 구찌.
진짜 열심히.
어, 정말?
응. 음, 진짜 열심히 다 썼어.
립스틱을 두 통째 쓴다는 건 진짜 나 완전 찐인데.
매일매일. 어. 나는 여러 개는 좀 약간 관리가 안 되더라고. 물건 여러 개가 잘 안 써져서.
그그그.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이거는 삼 년째 지금.
발색해봐도 돼요?
그럼요.
정말 레드인데? 진짜 레드?
응, 이거 완전 그냥 레드. 그냥 제일 기본 레드.
어, 정말 레드다.
어.
크게 막 차갑지도 따뜻하지도 않은 정말 레드인데 살짝 촉촉하고 발색력 좋고.
응. 응.
우와, 여기 안쪽에 빨간색이다. 니헐. 그리고
응, 적당히 촉촉하고, 그리고 연하게 발색하면 연하게 발색되는 대로 좀 컬러 연해지고, 진하게 하면은 좀, 좀 이렇게 어디, 어, 나, 어, 뭐 프리젠테이션 할 때, <laughs> 이럴 때 그래도 없어 보이지 않는 컬러라서.
섹시하게. <laughs>
근데 요즘에 립을 쓸 일이 없어가지고.
음. 그리고 구찌.
그리고 이거는 내가 돈을, 그날 백화점에서 돈을 너무 쓰고 싶어가지고 <laughs> 지나가다가 샀어.
네? <laughs> 돈 쓰고 싶은 날이요?
그래서 몇 번 안 썼어. 완전 새 거야.
오, 예쁘다.
아, 근데 이거 진짜 예뻐. 일단 케이스부터가 일단 너무 마음에 들어.
<gasps> 그럼요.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 와중에 또 색깔도 괜찮아가지고 그냥 샀어. 또 발색해주세요.
해봐도 될까요?
네, 그럼요.
무려 구찌? 돈 쓰고 싶었대.
어, 돈 쓰고 싶었어.
와우. 자, 보이시나요? 자본의 힘. <laughs> 자본의 음각을 보이시나요?
가, 가을을 사고 싶었다며. 옷은 살 수 없고 그래서 이걸 샀어.
오, 어, 이거 되게 칠리.
응, 응, 맞아, 맞아.
약간 칠리 같다.
약간 그런 느낌.
언니가 보니까 립스틱 달랑 두 개시지만 뭔가 립 느낌이 발색은 되게 진하게 되면서 살짝 촉촉하면서 그런 느낌을 좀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어, 촉촉하지 않으면 일단 바르기가 너무 어렵고 그냥 이렇게 연하게 바르거나 나는, 나는 좀 근데 진하게 바르는 편인 것 같아.
음.
여기까지. <laughs> 직장인의 파우치. 진짜 남들 다 사는 것만 있다. 스테디셀러.
스테디셀러가 궁금하다면 그녀의 파우치로.
유일?
<laughs>
유, 유일하게 안 스테디셀러인 거 요거 하나.
요거는 돈 쓰고 싶어서 <laughs> 백화점에서 돈 쓰고 싶어서
<laughs> 옷은 못 사고 뭔가 좀 있어 보이는 거 사고 싶었다.
성공했다.
어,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성공했다. 자, 오늘 딱 파우치를 털려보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저 소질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브이로그에.
무슨 파우치?
멘트 무엇? 야, 너무 어려워.
나중에 파-, 편집하신 거, 편집된 거 보고 분발하세요. 알겠죠?
아, 네, 분발할게요.
또 다음번에 내가, 내가 어떤 걸 요구할지 모르니까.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인사해주세요.
분발할게요. 여러분 안녕.